지난 시간에 그 천간의 배합 음, 구조 중에서 어, 신금이 갑과 을을 봤을 때, 예, 그쵸? 어, 여기까지 했습니다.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제 천간을 보는 거는 음, 그 드러난 자리니까 천간은, 그쵸? 음, 그리고 어, 어, 일간 빼고는 이제 세 자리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 일간과의 어떤 긍정적인 조합 관계 이런 거를 이제 빨리 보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금방 한 번에 이렇게 딱 어, 보는. 음. 왜냐하면 어, 일간의 십천간이 이, 좀 음, 좋은 관계성이나 작용을 하는 글자들이 예, 있어요, 분명히. 예, 이거를 그냥 뭐 어, 십성으로만 보거나 단순하게 뭐 오행으로만 본다든지 예, 이런 거보다는 음, 서로 간의 관계성을 예, 따지면은 좀 음, 좋겠다. 그래서 어, 신금하고 어, 오늘은 이제 어, 화를 보는 건데, 화 중에서도 그 어, 병화의 관계성이죠. 어, 병화의 관계성인데 어, 일단 어, 신금은 그 화를 만났을 때는, 그러니까 화라고 하는 속성은 어, 흔히 뭐 어, 이렇게 궁통에서도 그러고 다른 데서 일반적으로 보면 어, 목은 음, 목은 음, 이게 이제 생목이냐 어, 뭐 사목이냐를 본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큰 아웃라인을 볼 때, 어, 그래서 이제 화는 어, 이건 뭐 그냥 보편적인 얘기예요. 어, 이게 빛으로 작용하는지 음, 어, 열로 작용하는지 예, 이런 거를 이제 구분을 하는데, 이 경금은 음, 경금은 이 빛으로 작용하는 것보다는 어, 열로 작용하는 거, 그렇죠? 어, 병화가 됐건, 병화는 보통 태양의 광명이니까 어, 이렇게 이제 물론 다 병정화가 빛으로 작용할 수도 있는데 어, 이렇게 이제 예, 반기죠. 이렇게 그 어떤 열기 작용이라든지 재련 어, 당하고 어, 경금이 형질 변경이 되고 어, 이런 거를 에, 이렇게 경금의 입장에서는 음, 어, 괜찮다. 그래서 이제 이건 관에 해당이 되는 거고, 그렇죠? 칠살의 정관에 해당이 되는 거니까 어, 기본적으로 어떤 틀, 외형, 조직 음, 이런 거라고 보면 신금의 속성은 똑같이 금이라고 하더라도 어, 특히 에, 이러한 그 빛으로 작용하는 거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빛으로 작용한다라는 거는 어, 일반적으로 그냥 신유술 해자축월입니다. 그러니까 화기가 천간에 떠 있는 화기가 지지에서 힘이 약할 때, 예, 절태양 뭐 이렇게 예, 이렇게 들어있을 때, 그럴 때는 음, 병화가 일간 신금을 아, 이렇게 빛내준다. 즉 보석을 이렇게 가치를 드러내준다. 그래서 신금이 좋아하는, 제일 좋아하는 임수하고의 배합이 돼서 천간, 십천간 중에 음간 중에 음, 을목하고, 어, 을목하고, 그러니까 을목도 병화, 병계, 계수, 음, 이런 경우를 쓰는 거죠. 쓰면 이게 그 인용식상이잖아요. 인성으로, 어, 이 편인이지만, 음? 인성으로 생을 받아서 재주, 능력, 에너지를 정화보다도 병화로, 어, 병화로 이렇게 펼쳐서 쓰는 상관이지만, 어, 그러한 에너지인데, 어, 일단 격의 입장에서 보면 신월에, 신월이나 유월에 천간에 경금이 떠 있을 때가 있어요. 경금이. 그러면 이렇게 하면 관인상생으로 가는 거고, 어, 이렇게 뜨면 이건 사시로, 사시사철로 어, 을목은 병화, 병화를 제일선으로 보거든요. 근데 이게 상관경관이 된단 말이죠. 어, 흔히 얘기하는 어, 뭐 득자부별, 직업 변동, 음, 뭐 이런, 이런 거죠. 그러니까 상관이 이렇게 바로 어, 견관하니까 상관견관, 뭐 이화백단. 네, 이런 부분들이 에너지로 어, 이렇게 팔자를 보는 거하고 격의 성패를 가지고 보는 거하고가 사실 언매칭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신금이 임수하고 병화를 같이 쓰는 거예요. 신금이 임수하고. 어. 왜냐면 임수는 상관이 되는 거고, 어, 병화는 정관이 되니까. 어. 그러니까 이거를 물상적인 측면으로 보면 씻겨서 빛반사를 시켜서 드러낸다. 어. 참 좋은 의미인데 이거를 음, 그 격의 입장에서 놓고 보면, 그죠? 격의 입장에서 놓고 보면 상관경관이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약간 절충안이 뭐냐면 신금이 놓여있을 수 있는 구조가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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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렇죠? 어, 만약에 병화를 비추로 해가지고 잘 쓰는 구조라고 하더라도 연월에서 붙어 있으면 격에서 말하는 상관연관의 현상이 그대로 나타나는 거고, 어. 그러면 이게 시에서 붙으면 이게 병신시가 되거든요. 응? 겁재에 의해 올려있는 신, 병화. 어. 병신시가 되는데 이렇게 있고 연간에 에, 임이 있는 데든지, 그러니까 상당히 신금이 병화 정관을 쓰기가 용이하지가 않다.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일 때 격의 어떤 성패나 성격이나 이런 것도 좀 맞추고 어, 일간의 자체, 존재성이 발현되고 드러나는 음, 이런 경우를 아, 그 맞출 수 있다라고 이제 보는데, 에, 그렇지 않은 경우, 어, 이를테면 음, 그 이분이 이제 병인생인데, 예, 병인생인데 에, 그 이런 경우죠. 일주는 신사, 신사일주예요. 신사일주고 어, 을미 시가 돼 있죠, 그렇죠? 음? 음. 대운은 빼더라도 이게 지금 어, 천간의 구조를 보면 진월이니까, 그렇죠? 음, 진월이니까 임묘진월인 거고, 이렇게 진월이 되면 진월이 되면 이 구조에서는 가장 잘 쓸 수 있는 게 어, 원, 원, 원 테이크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게 이렇게 진중에 에, 그 여기 이제 에, 계수, 계수가 들어있고, 어, 계수가 들어있고, 어, 을목이 들어있고 이제 무토가 들어있는데, 어, 본, 본 원래의 에너지가 투관이 된 건 아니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진술충미는 뭐 잡, 그러니까 원래 보통격에서는 잡기재관이라고 얘기를 하고, 어, 자평진전의 관법으로서는 그냥 아, 토에 많은 기운이 들어있다라고 해서 그냥 잡기라고 얘기를 하죠. 어, 잡기라고 얘기를 해서 어, 진중에서는 임수 계수도 올라간다라고 보고, 갑을목도 올라간다라고 보고, 무기토도 올라간다라고 봅니다. 아, 그래서 어, 진중의 계수가 어, 원래 계수인데 임수로, 갑목이 을목이, 예, 을목이 을목으로 올라갔죠, 그렇죠? 근데 예, 이럴 때는 예, 진에 예, 어떻게 보면 이제 신금이 보석이고 토왕 시절이기 때문에 예, 이게 정인이지만 음, 이렇게 좀 토, 매금, 매금될 수 있는 성향이 있어서 원래 일선으로 임수를 쓰고 어, 갑목을 쓰죠. 어. 그러면 격으로 보면 어, 인용식재가 되는 거거든요.
인용식재. 예. 그러니까 이렇게 겸격을 하기도 하고, 인수격인데, 인수니까 정인이니까 그냥 그대로 보면 어, 자격, 응? 학문, 응? 공부, 어, 뭐 있죠? 그죠? 어, 아이디어, 이러한 거를 가지고, 어, 가지고 어, 내가 어떤 일생을 살아가는 지향점을 삼는다인데, 베이스는 베이직은 어, 인성이 되는데, 인성에서 어, 그 근원처에서 올라온 것들은 어, 상관하고 상관하고 재성이 현재로 올라왔잖아요. 그렇죠? 음. 올라와서 원래 을목을 쓰는 법은 없다라고 그랬어요. 지난 시간에도 신을관의 관계는 백호창광이다. 응? 음. 을이 신을 보는 거는 어, 니전체화다. 음. 그러니까 이게 편재잖아요. 그렇죠? 편재의 그러한 속성이 끊어지는, 이게 을유면 절이잖아요. 신묘도 절이잖아요. 그만큼 편재의 또 을목의 도화적인 속성 때문에 이 재성을 또 고지에 올라와 있는 재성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재적인 성향을 취하기가 이렇게 상관생 편재로 이루어져 있지만, 상관생 편재하려고 하는 상황이 있지만, 이 결국은 이 을목이 이 사람한테 육친적이든 재물적인 측면이든 안정적으로 잘 놓여질 수 있는 구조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정재로 갑목을 쓰는 게 낫다라는 거예요. 갑목의 구조가. 근데 갑목이 없고, 그러니까 이게 원래 격에서 이제 조금 떨어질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서 지금 여기 있는 병은 월에서 올라온 게 아니지만 인중에, 사중에, 예? 예, 미중에, 그렇죠? 사오미에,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어, 이게 그 장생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상관이 어떻습니까? 경관이 어떻습니까? 굉장히 강한 에너지인 거죠. 그렇죠? 어, 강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전, 좀 전에 살펴봤듯이 어, 이 빛이 아니라, 어? 빛이 아니라 뭘, 뭘로 작용하기 쉬운 거예요? 응? 응. 열로 작용하기가 쉬운 거지. 열로 작용하기가 쉬운데, 그래도 진중에서 올라가는 임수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이걸 바로 붙어가지고, 그죠? 어, 바로 붙어가지고 상관경관을 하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이쪽은 연월인 거고, 어, 뭐 흔히 그것도 맞죠. 내가 생을 살기 전에 전반기도 되는 거고, 어, 사회 환경도 되는 거고, 음, 이런 부분들이 각의 상관경관. 그러니까 어, 정관에 대한 부분을 내가 어, 이렇게 터치하는, 음? 음, 조정하는, 컨트롤하는, 예, 이런 부분, 음, 어, 이런 걸 통해서 여기는 상관 경관도 하고, 그러니까 약간 이, 이 구조가 여기에 붙었다든지, 그렇죠? 어? 어, 이렇게 이, 이, 요, 요 두 글자가 좀 글자가 좀 위치가 바뀌었으면 상관생 제도 되고, 그렇게 내가 상관생 제한 걸 재생관도 되고 아주 나이스한 구조가 되는데, 중간에 임이 들어가 있는 게 어때요? 음.
어, 이렇게 상관 경관도 시키는 거고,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 어, 요 구조를 좀, 아, 그러면서 이렇게 진이, 예, 임진의 신진의, 그렇죠? 어, 인미현상이 좀 있어가지고, 어, 그런 부분들이 조금, 어, 좀, 조금, 음, 좀, 그 뭔가 전체적인 부분을 다운그레이드 시키는, 음, 이런 구조일 수가 있죠. 이분이 뭘 하시냐면, 어, 학원 강사를 해요. 어. 그러니까 그대로 쓰는 거죠. 이렇게 상관으로 경관할 수 있는 직업이, 예, 이렇게 가르치는 거 있잖아요. 음. 어, 또 상관을 쓰는 건 식신보다는, 어, 그죠? 예, 학원 어떤 스타성 있는 말과 행동, 표현 이런 거 가지고, 어, 그렇게 쓴다든지, 예, 이런 구조들을, 그러니까 천간의 구조가 가까이에는 상관경관을 하고 있고 이렇게 병신에 합을 하려고 하는 성향이 있죠. 만약에 이게 병신이 지금 이제 진월에, 진월에 병신합이 이루어져 있지만, 어, 어쨌든 음간들은, 음간들은 일간이 관하고 합을 합니다. 신금이 신시가 되면 병하고 합이 되죠. 그렇죠? 음, 바로, 어, 시, 시산에, 시상에서 합이 되고, 어, 물론 여기 이제 일지에 따라 가지고, 어, 이를테면, 아, 음, 이런 경우도, <laughs> 이런 경우도, 어, 이렇게, 예, 여기 인시가 되면, 어, 그러니까, 어, 갑인년에, 예, 인월이 되면, 음, 합이 되죠. 그렇죠? 어, 그래서, 어, 근데 요, 요 병화의 동태는 사중의 병화, 인중의 병화, 그렇죠? 인중의 병화 때문에 이거는, 아, 백 퍼센트, 어, 백 퍼센트 신금이, 이게 천간의 신금 그, 어, 합수를 하잖아요, 그렇죠? 어, 합수를 해서, 어, 그 신금이 병화에 의해서, 어, 이렇게 빛반사를 이루어서 신금이 가치가 이렇게 드러나느냐, 발현이 되느냐, 어, 이런 구조가 있고, 어, 신금이 이렇게 그 용금되는 화기에 의해서, 어, 이렇게 좀, 어, 너무 관의 통제를 받는 거죠, 그렇죠? 어, 관의 통제를 받아서, 어, 신금 자체의 역량이나 성향을 잘 발휘하지 못하는, 음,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일간이 신금 말고 연월에 어떤 일간이든지 간에, 예, 이렇게 병신이, 예? 병신이, 그렇죠? 어, 이렇게 이제 합의될 수 있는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암암리에 생, 생성하는 이런, 이런 에너지. 예. 이를테면, 어, 정화가 임목하고 이렇게 그 합을 하면 이게 정임합목이 이걸 회두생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 병화가 신금하고 이렇게 합을 할 수도 있죠. 그렇죠? 이건 회두극이라고 얘기를 하고. 어. 그러니까 생극에는 포함이 되진 않지만 보통 임이라고 하는 거는 아니면 수랑, 이게 이제 합을 하면 임, 임수로 이렇게 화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수기운을 생성한다라는 거는 수는, 보이, 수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 예. 그러니까 암흑 에너지, 보이지 않는 에너지, 예, 형이상학 에너지, 종교, 철학, 명리, 예, 어떤 이런 명상, 어, 어, 이, 이런 교육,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신금이 보석으로 병화의 스포트라이트를 받느냐, 신금이 병화에 의해서 신금의 존재성을 드러나질 못하고 뭔가 이런 수에, 신금이 어두운 데서는 어둠이잖아요. 수라고 하는 거는 음, 드러나지 않는 에너지. 예. 그러면 이게 극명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이렇게 병화, 신금이 병화를 이렇게 빛 반사를 쪼이는, 누리는 이런 구조가 된다라고 하면, 아, 예를 들어 축월의 신금, 음, 뭐 이런 경우죠. 어, 이런 경우도 병이 하나 뜨긴 했지만 지지에 뿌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어, 운에 따라서 이제 작용하는 경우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겠지만, 어, 이렇게 이제 뭔가 병화를 빛을 밝혀주는, 어, 이러한 모습도 돼서, 어, 이 신금의 가치를 발현하고 드러낸다. 아, 아, 이, 이런 구조가 될 수가 있고, 음, 또 아니면, 어, 신금이 완전히 이렇게 신금의 가치가 좀 매몰됐다라고 하면, 어, 이거는 이제 그, 그 이런 그 현상에 드러나는 이런 일반적인 어떤 유형의 세계가 아니라 다른 사이드에, 그렇죠? 어, 이런 쪽으로, 어, 어, 관심이 가거나 풀릴 수 있거나, 그러니까 특히나, 아, 이 그 신금하고 병화에, 예, 우리가 이걸 음권 양권을 보더라도 다 합은 양권에서 합, 음권에서 합인데, 오로지 양권의 합하고 음권의 합하고가 병신으로 연결이 돼 있어요. 음. 서로 간에, 서로 간에 에, 병이 너무 빛을 분열, 분산, 발산시켜가지고 병화의 실체가, 아, 사라지지 않게끔. 왜냐하면 신은 신자진 운동을 하고 병화는 인오술 운동을 하기 때문에 막아주는 작용. 그리고, 어, 신자진 운동을 해서 너무 이렇게 암흑에, 너무 수렴 통일에 빠지지 않도록 그 안에다가 열기를, 빛을 제공해 주는 게 병화의 작용인 거죠. 이렇게 서로서로 간에 긍정적인 역할을 할 때는 이걸 간합회사라 해서 그걸 표현한 것 같이, 그러니까 남을 가르치는 거, 지도자, 어? 어. 어떤 이렇게 남의 어떤 그, 어, 앞에 서는 리더, 어, 이런 형상, 아니면 신금이 빛의 어떤 그 병화를 가지고 잘 이렇게 쓰임을 받았을 때, 그럴 때는 이제 보석이 드러난다. 이래가지고 이제 보석형년, 음, 이런 현상이 되는데, 어, 아까 이런 구조 같이 어, 이게 그 병을 지지로 내리면 사잖아요, 그렇죠? 어, 사. 그러니까 이게 사가 되면 어, 지지에서는 신이 올라가 있는 게 이렇게 이제 합이 되는 거죠. 어, 지지에서. 그러니까 신금일간이, 신금일간이 이를테면 여명이었다라고 하면 항상 이게 천간에 올라와 있는 화가, 병화가 어, 사화가 되면 이 사는 삼합이나 육합이 예, 신하고도 겁재하고도 합을 하고 그리고 어, 이렇게 예, 건록하고도 유하고도 합을 하고 사중에 음, 경금이 있잖아요, 그렇죠? 어, 이미 관이 관이 예, 겁재를 보고 있는 형국인 거예요. 어, 그러면서 어, 일간은 어떻습니까? 음, 일간은 어, 암명합을 하고 있죠. 암명합을. 그래서 이 놓여져 있는 신금의 동태들이 이 사화가 진짜로 이 신금이 이 합을 잘 활용해서 빛의 반사 형태로 해서 잘 쓸 수가 있으면 문제가 없는데, 이게 천간에 드러나 있거나 아니면 천간에 넣고 지지의 동태로만 있다라고 보면, 아니 일 년에 어쨌든 음? 십 년 중에 십 년 주기 중에 신유는 항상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어. 그리고 대운에서도 신유대운이 들어올 수가 있고, 이럴 때는 이게 일지의 배우자궁으로 쓴다든지, 예, 이럴 때는 어, 내가 합을 해 있기 때문에 놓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이 배우자가 나 말고 어, 딴 데 이렇게 그 마실 나갈 수 있는 딴 데 에너지하고, 그렇죠? 겁재하고 합을 한다든지 합해서 어, 이렇게 비겁으로 화한다든지 이런 현상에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관을 놓아가지고 음, 이렇게 그 어, 정관의 혜택이라든지 예, 바른 에너지 기운, 이걸 꼭 신, 신사를 그래서 정경부인이라고 <laughs> 얘기를 하거든요. 어, 어, 뭔가 어, 어, 그런 관의 혜택을 잘 받을 수 있는, 남편 훌륭할 수 있고 이런 에너지인데도 어, 실제 놓여있는 자리는 불안할 수가 있다. 음. 근데 천간의 구조는 어, 내가 합을 해서, 어, 합을 해서 어, 신금이 그, 그 빛반사를 해서 드러날 수도 있고 빛날 수도 있고, 아니면 신금이 병신합수가 되기 때문에 예, 신금의 동태성을 예, 그 병화의 작용력 때문에 음, 그거를 온전하게 유지를 못하는 이런 성향이 있을 수가 있어요. 어, 근데 이게 이제 해자축월에, 해자축월에 해월이라든지 자월이라든지 축월 같은 경우, 이럴 때는 이미 계절적인 성향으로 보면 병화의 동태가 약하게 들잖아요. 그렇죠? 약하게. 예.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지만 병화보다도 어, 정화는 이제 칠살이고 편관인데 더 신금하고 작용력을 놓고 보면 더 아주 세게 오는 거죠. 강하게. 예. 강하게 오는데 이렇게 병화, 신, 병화나 정화를 만난, 즉 병화를 만난 신금은 이거를 어, 거울, 빛반사는 거울 작용을 한다 그러죠. 거울 작용. 음. 그래서 신금이 잘 발현이 되는, 빛나는 그런 구조라고 보고, 정화가 오더라도 뭔가 이게 어, 그, 그 빛으로 작용하게 될 때는 정화도 역시나, 정화도 역시나 신금이 받아가지고 반사할 수 있는. 그러니까 칠살이지만 어, 이렇게 그 한즉희정, 어, 우리 그 적전서에 보면 한, 한즉, 한, 해자 축월에, 그러니까 원래는 일선으로 병화를 쓰는데 조건적으로 한 했을 때 조후로, 어, 어, 왜냐하면 일간이 경금이나 신금이면 어, 금수 상관을 형성을 하거든요. 어, 월지나 일지가 그럼 상관의 형상들이 많을 수가 있고, 그럼 금수 상관은 희경관, 그러니까 조후로 첫 번째로 해서 관을 쓰는데 에, 경금일간이나 신금일간이나 이게 다 병정화에 해당이 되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면서 그럴 때는 아, 좋은 작용을 한다. 아, 그래서 병화든 정화든 아, 이렇게 뭐 어, 관살혼잡 레무나, 아, 유가 유불가. 아, 그러니까 관살혼잡을 나한테 묻는다라고 하면 음, 가할 때가 있고 가하지 않을 때가 있다. 아, 그래서 어, 이런 경우는 경금할 때는 말씀드렸는데 음, 이렇게 예, 조후로 쓸 때는 애병정, 어, 병정의 예, 그런 에너지를 병화를 쓰든 정화를 쓰든, 신금한테는 어, 정화가 편관에 해당이 되는 거고 경금한테는 정관에 해당이 되지만, 그거를 일차적으로 격의 입장에서 볼 때는 사용신, 사길, 사용신, 사길신으로 구분할 수 있지만, 어, 이렇게 어떤 계절적인 그리고 조후적인 물상적인 측면에 놓고 볼 때는 어, 놓여져 있는 방안에 따라서 제한적으로는 같이 쓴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성적인 성향은 이 사람한테 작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화로 신금이 조후를 하는 거하고 병화로 조후를 하는 거는 달라요. 어, 칠살의 의미는 그대로 있어요. 어, 예, 정관의 의미는 그대로 있는 거고. 어, 근데 어쨌든 다른 경우보다도 칠살이 그렇게 흉작용을 하거나 아, 뭐 나쁜 작용을 하거나 이렇게 구분해, 구분하는 것들은 아니다. 어, 그래서 어, 이런, 이런 구조를 어, 이렇게 올리거나 내리면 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상황에 따라서 유불리적인 상황이 에, 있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간이, 예, 간이 합해서 어, 일단 긍정적인 성향이 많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어, 신금일간이 쓸 수 있는 것이 일선으로 사시에 임수를 쓰고, 그렇죠? 어, 계절에 따라서 갑목을 쓰고, 그리고 병화를 예, 제한적으로 씁니다. 음. 이 중에 이제 기토라든지 예, 무토라든지, 무기토는 원천적으로 어, 이거는 매금을 한다 그러고 이거를 오금을 한다 그래요. 어, 이게 다 에너지들이 어떻습니까? 아, 이게 다 수를, 수를 음, 이렇게 편인 도식하거나 기, 기토 탁임을 하거나 어, 이렇게 에, 어쨌든 어, 이게 뭐 수가 너무 많았을 때는 재방재수하는 의미로 쓰지만 식상을 특히 상관을 이렇게 흐리는 음, 이런 작용을 하고 임수, 신금한테 임수의 상황은 항상 어, 상관인데, 그죠? 상관인데 다른 일반적인 상관보다도 어, 신금을 이렇게 다 잘 드러내는, 실체를 드러내는 그런 에너지이기 때문에.